자, C단계 여기서 이제 질문 좀 풀어갖고 오라고 했죠. 풀어봤죠. 자, 그래서 질문
708이요.
708번. 708번이요. <clears throat> 자, 이런 문제는 어떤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냐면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여기를 이렇게 다 보면 똑같잖아, 개수가. 그리고 문자만 ABC로 바뀌어 있죠. 그치? 문자만 ABC로 바뀌어 있죠. 그럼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합시다. 어떠한 방정식이 있는데 이렇게 보는 거야. X의 세제곱 마이너스 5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33은 이런 방정식이 나왔죠. 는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이라는 방정식이라고 쳐. 근데 여기에 a를 집어넣어도 성립하고 b를 집어넣어도 성립하고 c를 집어넣어도 성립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요거의 세 근이 a, b, c라고 생각하면 되죠. 그러면 근은 이 방정식에다 이렇게 대입을 하면 성립하는 거니까. 맞습니까? 그러면 이제 가라는 놈은 어떻게 나온 거냐면 세근이 a, b, c라고 하면 a를 집어넣었을 때 나오는 값이야. 맞죠? 그 다음에 나는 b가 근일 때, c는 c가 근일 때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를 다 넘기면 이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 X의 3승 마이너스 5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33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은 0이라는 이 방정식의 세근이 abc라고 했을 때 세근의 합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얼마입니까? 5죠? 그 다음에 ab, bc, ca가 얼마란 얘기야? 2죠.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그지? 그 다음에 abc는 30 마이너스의 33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맞아요? 요거란 얘기. 그래서 지금 이거 구하라는 얘기야. 이거 구하라는 얘기야. 이걸 구하라. 이런 얘기지. 이해되죠? 자, 그러면 얘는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2ab bc ca잖아요. 변형식에 의해서. 그러니까 얘네들을 우리는 알고 있으니까 대입하면 5, 5, 25 빼기 4, 즉 21. 그럼 33에서 21 뺐어. 12. 그치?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10이다. 끝났죠? 답은 마이너스 10이었다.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 이런 문제는 이렇게 이런 관점으로 볼 줄 아느냐 이런 얘기예요. 이런 관점으로 볼 수 있느냐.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다음 필기할 거 필기하시고요. 필기할 거 필기하시고. 전판에서도 이게 질문 나왔던 문제죠. 전판에서도. 지웁니다. 다음 문제 몇 번? 714번. 요 페이지에서 더 없어요? 정인이 더 없니? 그 다음에 다현이는? 안 풀어본 건 아니지? 714번. 714번. 이거는 이제 말뜻만 좀 알면 손쉽게 구할 수 있는 건데. 자, 어떤 얘기인가 했더니 이런 얘기예요. 이렇게 이런 기호를 쓰면 x하고 y 둘 중에서 비교를 해서 큰 놈이 나온다. Y가 더 크면 y로 나온다. 그러니까 두 숫자 중에서 큰 놈으로 나온다. 이런 얘기죠. 이 말뜻이. 오케이? X, Y 이렇게 있으면 두 수 중 큰 수로 나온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는 x가 큰지 y가 큰지 모르잖아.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 x하고 y 중에서 x가 더 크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뭐 어디가 더 큰지 모르니까. 그럼 얘는 어떻게 나오냐면 x의 제곱 마이너스 xy는 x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xy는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니까 마이너스 y로 나와야죠. 마이너스 y가 더 큰 게 되지. xy가 x가 더 크면 마이너스를 다 곱하면 이렇게 될 테니까. 그죠? 그래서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이게 첫 번째, 요 내용일 때는 이렇게 된다. 두 번째, x, y 중에서 y가 더 크다라고 가정하면 얘는 x의 제곱 마이너스 xy는 y 이렇게 나오고요. 아래 것은 마이너스 y의 제곱 플러스 xy는 마이너스 x로 나온다. 이런 얘기죠. 됐습니까? 여기까지? 자, 그러면 이제 얘네들을 풀어야 돼요. 얘네들을 풀어야 돼. 얘네들을 풀기 위해서는 우리는 자, 넘기면 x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x는 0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인수분해가 됩니까? 우리가 2차 대 2차는 둘 중에 하나만 이래도 인수분해 되면 됐잖아요. 그러니까 얘 인수분해가 x로 묶으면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네요.
됐죠? 그 다음에 이 아래 거는 어떻게 돼요? 1로 다 넘기면 요거와 얘 1로 넘기면 y제곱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y는 0이야. 얘도 인수분해 됩니까? 어떻게 인수분해 되죠? Y y 빼기 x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된다고. 그럼 어떤 경우가 있냐? 자, 어차피 이가 이거 곱하기 이거니까 얘가 0이거나 얘가 0, 또 얘도 얘가 0이거나 얘가 0 이런 얘기예요. 먼저 x가 0이면 x가 0일 때 y가 0인 경우 하나 있는 거죠. 이게 0일 때 이게 0. 그 다음에 x가 0일 때 얘가 이거와 6을 비교해 볼 수도 있죠. 이렇게 이렇게. 또 이번에는 x-y-1은 0일 때 y가 0 이런 경우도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x-y 빼기 1은 0일 때 y-x-1은 0 이렇게가 있겠죠. 그러면 얘는 0,0이라는 게 만족해요? 불가능하죠? 서로 다른 두 실수 xy라고 했잖아. 0, 0이면 서로 다른이 아니니까 얘는 불가능해. 불가능하죠? 그다음 이 경우라면 x가 0이야. 0 집어넣으면 y 얼마 됩니까? 1 되죠? X가 0이면 y는 1 돼요. 불가능하죠? X가 더 크다고 했으니까. 얘도 안 돼요. 자, 이 경우는 y가 0이면 0 집어넣으면 x는 1. 얘는 되네요. X가 1일 때 y는 0이네요. 다음 이 경우는 둘이 더해봅니까? 없어져, 없어져, 다 없어져. 0은 0. 그럼 말이 안 되지? 그쵸? 그쵸? 해가 무수히 많다가 되는 건데 이런 경우에는 안 된다. 그럼 결과적으로는 이 첫 번째 식에서 나오는 알파 베타는 얘가 1이고 얘가 0일 때라는 얘기예요. 그럼 둘이 곱하면 0. 이거 하나 나오죠. 됐지? 다음 이 경우일 때 한번 볼게요. 이번 이 경우일 때 한번 볼게요. 여기 지워도 되죠? 자, 이 경우일 때는 자, 1로 넘기면 x의 제곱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y는 0이에요. 인수분해가 됩니까? 인수분해가 돼요? 안 되죠? 자, 이 경우 자, 넘겨봤어요. 그랬더니 1로 넘길게. 그러면 y제곱 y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아니 플러스 마이너스 xy y제곱 마이너스 xy 1로 넘긴 거니까 마이너스 x는 0 이렇게 됐네요. 그래서 둘이 빼봤어. 뺐어요. 뺐더니 x의 제곱 마이너스 y제곱 얘는 없어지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y 플러스 x는 0.
맞죠? 그럼 얘는 얼마? x 플러스 y, x 마이너스 y. 그리고 마이너스를 묶어내면, 그냥 플러스 하면 x 마이너스 y. 이렇게 되지? X 마이너스 y, x 마이너스 공통이니까 x 마이너스 y에 x 플러스 y 플러스 1 이렇게 인수분해 되네요. 그러면 얘가 0이거나 얘가 0인데 얘가 0이면 불가능하잖아. 왜? x, y 같다는 얘기니까. 불가능하죠. 그지? 그러면 이 경우란 얘기야. 이 경우면 x 플러스 y 플러스 1이 0이란 얘기인데요. 이 중에서 이제 1차식이니까 이 1차식을 아무데나 2차식 한 군데나 집어넣으면 되는 거지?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라고 놓고 여기다 대입을 해봤어. 대입을 해봤어요. Y 대신에. 그러면 좀 복잡하긴 하지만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그럼 이제 x값이 나올 거 아니야? 전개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y니까 플러스 x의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x 넘기면 플러스 x 플러스 1은 0. 즉 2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은 0인데 얘 판별식 해보면 음수 나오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에서는 x 실근이 있다는 얘기가 없다는 얘기야. 없어요. 그죠? 판별식 해보면 1의 제곱 마이너스 ac. 그러니까 음수잖아. 그러면 x를 만족한 놈이 없다는 얘기지. 그럼 y도 당연히 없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해가 나오지 않는다. 자, 여기서도 이제 이걸 구하라 했으니까 답은 0 하나죠. 둘의 곱을 구하라 0. 얘일 때만 가능하다라는 얘기예요. 이게 이제 714번. 이것도 이제 저쪽 반에서도 마찬가지로 이게 질문이 똑같이 나왔죠. 똑같이 나왔던 질문이에요. 그래서 뭐 쌤이 지금 풀이한 것은 두 군데가 좀 풀이가 다르게 해놨는데 자기가 한번 비교해 보세요. 그쪽 반 거 했던 것도 좀 한번 보시고요. 이쪽 반에서 했던 것도 한번 보시고요. 지워되죠? 그 다음 문제 몇 번?
721이요.
700. 요 페이지에서 다른 친구들 질문 있습니까? 없습니까?
17.
717번 하고 넘어갈게요. 717번. 자, 어떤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를 1만큼 늘리고 세로의 길이를 2만큼 줄였더니 넓이가 변하지 않았고요. 처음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만 2만큼 줄였더니 넓이가 반이 되었다. 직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를 구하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럼 어떤 직사각형을 내가 이렇게 잡읍시다. 그리고 여기 길이를 x, 여기 길이를 y라고 잡을게요. 어떤 조건도 없으니까. 그러면 넓이는 이제 처음 넓이가 xy인 거죠.
근데 가로의 길이를 1만큼 늘리고, 그러니까 1만큼 늘렸어. 그럼 여기의 길이는 이제 x 플러스 1이 되겠죠? 그 다음에 세로의 길이는 2만큼 줄였어요. 이만큼 줄였으니까 y 빼기 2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x 플러스 1하고 y 빼기 2를 이렇게 해도 그놈의 넓이가 처음 넓이와 변하지 않았다니까 처음 넓이와 같다. 이렇게 된 거죠. 이게 첫 번째 식이지. 두 번째 식은 자, 처음 직사각형에서 가로의 길이만 이만큼 줄였더니, 그러니까 얘만 이만큼 줄였대. 그러면 y는 변함이 없고 이렇게 줄인 거 아니에요? 이렇게 줄였더니, 그러면 줄였더니 얼마? x 빼기 2 그리고 y 이렇게 곱한 넓이가 처음 넓이의 2분의 1이 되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었다. 이런 얘기잖아. 이게 두 번째 식이잖아요. 이걸 연립하여라 이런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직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를 구하라. 이 처음 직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를 구하라. 요거 구하라는 얘기야. 요 길이는 어떻게 구하면 돼요? 얘가 x고 y니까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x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의 루트를 구하라. 이거 물어본 거죠. 그러니까 요거를 가지고 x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의 루트가 얼마인지 구하라. 이렇게 물어본 거야. 결론적으로는. 자, 그러면 이제 연립방정식이네요. 2차 대 2차. 자, 전개해봤더니 xy 마이너스 2x 그 다음에 플러스 y 마이너스 2가 xy. 어우, thank you. 2차가 없어졌어. 너무나 좋죠? 마이너스 2x 플러스 y 마이너스 2는 0이라는 첫 번째 식이 나왔네요. 1 다시가 되겠지, 이거는. 그 다음에 얘는 자, 2분의 1 짜증나니까 2분의 1 이제 1로 가면 xy는 2에 자, 전개해 볼게요. xy 맞죠? 마이너스 2y. 결론적으로는 xy는 2xy 마이너스 4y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얘 넘기니까 xy 마이너스 4y는 0 이렇게 되네요. 이게 두 번째 식이죠. 그럼 얘하고 얘하고 연립을 해야 되는 거야. 얘하고 얘하고 연립을 하라는 얘기예요. 그치? 그러면 얘가 특히나 뭐가 됩니까? 인수분해가 되죠? 인수분해가 되죠? 2차식 있는 놈이. 그래서 y로 묶으면 x-4가 0 이렇게 된대. 그럼 얘가 0이거나 얘가 0인 거잖아요. 그럼 y가 0이면 x 얼마입니까? y가 0이면 x는 0 집어넣으면 2 되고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1. 근데 이건 말이 안 되죠? 길이니까. 말이 안 된다고. 그렇죠? xy는 변의 길이잖아요. 그럼 얘가 0이 되려면 x는 4야. x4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x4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8 플러스 y 마이너스 2는 0이니까 아, y는 10이었다. 끝났네요.
<clears throat> 대각선의 길이는 요거 구하라고 했으니까 4, 4, 16 플러스 10의 제곱 100 루트, 즉 루트 116 116 116 루트 116이 얼마입니까? 여기서 안 되고 4, 4, 2, 8 9, 4, 36. 4번이 정답이네요. 그죠? 이렇게 구하시면 자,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식으로 바꿀 수 있으며 그 다음에 이런 연립방정식을 2차 대 2차의 연립방정식을 풀 수 있느냐 라고 물어본 거예요. 필기. 자, 이렇게 우리가 심화 문제까지만 다 하면 이제 시험 대비에 들어갈 건데, 시험 대비 들어갔을 때는 이제 아마 시험 예비 테스트, 모의 테스트도 좀 많이 볼 거고요. 아마 한 5회에서 10회 정도 볼 거고요. 그 다음에 문제 따로 이 문제 정도 수준은 아니지만 이거보다 한 B단계 정도 수준의 문제들을 계속 풀어보게 할 거예요. 지워도 되죠? 자, 그 다음 장에서 질문
21번.
21번이요. 또 다른 친구 21번 빼고 없어요? 22번. 그 다음 21번, 22번. 자, 3차 방정식 A 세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하면 얘네들을 세근으로 하는 3차 방정식이 얘래. 자, 우리가 일단 이거 나오면 일단 이렇게 써야죠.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는 마이너스 A다. 그 다음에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는 B다. 알파 베타 감마는 마이너스 C다. 요 내용이죠. 그리고는 이제 얘네들을 세근으로 간다고 했으니까 먼저 알파분의 1 플러스 베타분의 1 플러스 감마분의 1 감마 알파분의 1 요것이 여기서는 3이잖아. 그럼 얘 통분하면 알파 베타 감마분의 뭐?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것이 3이란 얘기야. 맞니? 그러면 얼마야 이게? 마이너스 C분의 마이너스 A란 얘기잖아. 그러니까 C분의 A가 3이다. 이게 첫 번째 조건이죠. C분의 A는 3이다. 그 다음 두 개 두 개씩 한 거, 두 개 두 개씩 한 거. 이렇게 둘이 하면 알파 베타 베타 감마를 곱하니까 알파 베타의 제곱 감마분의 1 플러스 베타 감마의 제곱 알파분의 1, 그 다음에 얼마? 감마 알파 제곱 베타분의 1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이것이 얼마라고? 2다. 그럼 얘 통분하면 얼마로 통분됩니까? 알파 제곱 베타 제곱 감마 제곱으로 통분되겠죠. 그럼 여기 뭐 있어야 돼? 알파 감마. 여기는 알파 베타, 얘는 감마 베타, 베타 감마. 그죠? 이것이 2래. 그러면 얘가 얼마야? 알파 베타 감마가 마이너스 C니까 그게 제곱이니까 C제곱분의, 그치? 얘가 B잖아. 이것이 2래요. 이렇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조건이 알파 베타 분의 1 곱하기 베타 감마 분의 1 곱하기 감마 알파 분의 1, 이게 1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얘네들은 다 곱하면 얼마 돼요? 알파의 제곱, 베타의 제곱, 감마의 제곱분의 1이 1이다. 그러면 이게 얘의 제곱 아니야? C제곱분의 1이 1이래. C제곱은 얼마예요? 1이겠죠? C제곱은 1이다. C제곱이 1이야. B는 얼마야? 2. 맞죠? 맞죠? 얘가 1이니까 B 2. 그 다음에 C제곱이 1이면 A는 얼마가 됩니까? 이게 3이었어. 그러면 C제곱이 1이면 C는 뿔마 1 아니에요. 그러면 C가 1이면은 A는 3 되는 거고요. C가 1이면 A는 3 되는 거고, C가 마이너스 1이었으면 A는 마이너스 3 되는 건데, 어차피 A제곱, B제곱, C제곱 구하는 거지. 그러니까 상관없다고. 어차피 뿔마 3인데 제곱하면 9, B제곱하면 4, C제곱은 1 이렇게 되는 거라고. 답은 14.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이렇게 차근차근 우리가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풀어보면 됩니다. 됐습니까? 필기할 거 필기하시고요. 지워도 돼요? 다음 문제 볼게요. 자, 다음 문제는 722번.
<clears throat> 자, 연립방정식 요놈과 요놈의 정수인 근을 x, y, z라고 했어요. 그랬을 때 구하라 라고 했죠. 근데 이제 좀 복잡다단하죠. X의 제곱 마이너스 2xy 플러스 4y의 제곱, yz 마이너스 4z의 제곱은 1. 자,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하면 우리가 좀 계산을 할 수가 있을까? 그래서 이거하고 이제 묶여버리면 좀 힘들 것 같고, 그죠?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그런데 지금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6이죠?